안녕하세요. 실로암시청각장애인학습지원센터 박명수 사무국장입니다. 지금부터 2022년 시청각장애인 학습지원센터 사업설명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각장애인 학습지원센터는 이 땅에 헬렌 켈러를 꿈꾸다라는 비전을 실천하고자 섬김을 통해 요람에서 무덤까지라는 복지 슬로건처럼 시청각장애인의 전 인지적 복지를 추구하기 위해 의사소통, 이동 및 정보화 기기 지원 교육을 하고 발굴 및 사회활동 등을 지원하여 재활과 자립의 기반을 마련해 줌으로써 사회 구성원으로서의 존재 가치를 찾을 수 있도록 삶의 질 향상과 행복을 누릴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비전을 달성하기 위한 전략 목표는 첫째, 장애 특성상 의사소통에 어려움이 있는 시청각장애인의 의사소통을 지원하기 위해 점자교육, 한글 손가락 점자 가이드북 보급 및 교육, 손가락 점자 통역사 양성, 촉수어 통역사 양성, 한손해를 활용한 의사소통 앱 프로그램 달팽이 별 보급 및 교육을 통해 사회 구성원 어느 누구와도 소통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주고 있습니다. 둘째, 시각과 청각의 동시적 장애로 인하여 독립보행이 어려운 시청각 장애인에게 1대1 맞춤형 흰지팡이 보행 훈련을 통하여 스스로 가고 싶은 곳을 독립적으로 다닐 수 있도록 지원하여 재활과 자립의 기반을 마련해 주고자 합니다. 셋째, 정보 접근에 어려움이 있는 시청각 장애인에게 정보화 기기 교육을 통해 사회로부터 최소한의 정보를 스스로 얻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넷째, 시청각 장애인에게 다양한 사회활동과 체험 프로그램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하여 사회적 네트워크 형성을 지원합니다. 지금부터 시청각장애인 학습지원센터의 2022년 주요 사업과 신규 사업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시청각장애인 학습지원센터의 주요 사업은 첫째, 교육지원 사업으로서 점자, 손가락 점자, 촉수어 등의 교육을 통해 의사소통 및 학습할 수 있는 기초를 시청각장애인에게 제공합니다. 둘째, 이동지원 사업으로서 독립보행을 위한 흰지팡이 교육과 촉각 지도를 제작하여 지원합니다. 1대1 맞춤형으로 시청각장애인 당사자가 원하는 장소에서 교육을 진행하며 교육을 받은 장소의 촉각 지도를 제작하여 제공합니다. 셋째, 정보와 교육 지원 사업으로서 한손의 교육, 한손해를 활용한 SNS 교육, 달팽이별 사용 방법 교육을 진행합니다. 또한 당사자 카카오톡방을 운영하여 시청각장애인에게 필요로 하는 정보를 제공합니다. 넷째, 발굴 상담 및 일상생활 지원 사업으로서 사회와 단절되고 고립되어 있는 시청각장애인을 발굴하여 상담을 통하여 그들이 필요로 하는 서비스를 제공하거나 연계하며 일상생활에서 필요하지만 혼자서 하기 어려운 서류 작성, 생활용구 구입 및 후원 물품 등을 제공합니다. 다섯째, 사회활동 지원 사업으로서 등산, 지역사회 탐방, 쿠킹 클래스, 현장 체험 학습 등을 통해 시청각장애인이 사회적 네트워크 형성을 지원합니다. 시청각장애인 학습지원센터에서는 2022년 신규 사업으로 시청각장애인 전문가 양성을 위한 통역사 양성 사업과 아카데미 교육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시청각장애인 지원을 위한 전문성 강화와 전문 인력 양성의 목적이 있습니다. 첫째, 전문성 강화를 위한 아카데미 교육 지원 사업으로 해외 세미나 개최, 시청각장애인의 일상생활 지원 및 교육을 위한 해외 번역 도서를 출판할 예정입니다. 둘째, 전문 인력 양성 교육 지원 사업으로서 손가락 점자 통역사 양성을 위해 점역사 자격을 가진 직원을 대상으로 하는 내부 교육 및 외부 교육, 수도권에 소재한 맹학교 선생님을 대상으로 하는 연수 프로그램, 민간 자격 취득 신청을 진행할 예정이며 척수어 통역사 양성 교육과 전문성 강화를 위한 교육 커리큘럼 제작을 할 예정입니다. 이상 시청각장애인 학습지원센터의 주요 사업, 신규 사업이었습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02-880-0651로 연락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